원점과의 거리가 사인 점을 이어 원을 그렸을 때 원 위의 점은 어느 것입니까? 원점과의 거리가 사인 점이라고 했죠. 이때 이 눈금을 활용한다면 점은 하나, 둘, 셋, 넷 요만큼 찍을 수 있지만 원점과의, 원점과의 거리가 사인 점은 이 네 개뿐만이 아니라 무수히 많죠. 무수히 많이 점으로 찍어서 나타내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 점들을 다 잇게 되면 이와 같은 원으로 그려 나타내 볼 수 있겠죠. 자, 일 번 사 콤마 사예요. 사 콤마 사 여기 이 점이 되는 것이죠. 그렇다면 일 번 원 위의 점이 아닙니다. 영 콤마 영 여기 있어요. 이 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영이죠. 그러면 이 번도 역시 원 위의 점이 아닙니다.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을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. 마이너스 사 콤마 영. 그러면 이때 이 삼 번은 어때요? 그렇죠. 원 위의 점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사 번 마이너스 사 콤마 사네요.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 콤마 사인데요. 이것은 원 위의 점이 아니고 사 번 사 콤마 마이너스 사 여기 있어요. 이것이 사 콤마 마이너스 사지요. 원 위의 점이 아닙니다. 따라서 원 위의 점을 찾아라. 답은 삼 번으로 나타냅니다.